그럼 이혼 먼저 하고 와. 그 뒤에 생각해볼게. 우리가 가족 되는 거.
알았어. 그렇게 할게. 받아줘서 고마워, 희선아.
내가 그럴 줄 알았어. 친자검사 진행해주세요. 설마 했는데 정말이구나. 그래서
여보, 나왔어.
누구 맘대로 날 버려.
우리 이혼. 뭐야? 왜 그래, 아영아?
배가 너무 아파.
아영아, 괜찮아? 검사 결과는 딱히 나온 게 없는데 스트레스인가 봐. 요즘 작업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?
괜찮아. 당신 얼른 출근해. 늦겠다.
알겠어. 다녀올게. 푹 쉬어.
박재현, 넌 내 손바닥 아니야.
이혼이 생각보다 걸릴 것 같아. 아내가 갑자기 입원해서 타이밍이 그렇네.
정말 괜찮을까? 남의 가정까지 망쳐가면서.
아, 안녕하세요, 희선 씨.
어? 아영 씨가 여긴 어떻게...
희선 씨, 재현이 사랑해요?
네?
<laughs> 놀라는 척 마요. 저는 이미 다 알고 온 거니까.